우리 민족은 예로부터 어려울 때 서로 돕는 그런 전통이 있습니다. 어, 가까이 아이엠에프 때 금모으기 운동이 아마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번 착한 임대인 운동도 코로나십구를 맞아서 이 임대인과 임차인이 상생하는 그런 아주 좋은 표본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정부도 이런 착한 임대인 운동이 더 활성화될 수 있도록 임대료 인하분에 대한 이 세액공제 기간을 내년까지 연장하고, 또 임대인을 대상으로 한 정책자금 융자 지원, 또 전기안전 무상 점검 같은 이런, 어, 정책들도 펴나갈 예정으로 있습니다. 작년부터 추-, 어, 발달장애인 특화사업장 구축 사업을 추진해오고 있습니다. 광주광역시 광산구 장애인 보호작업장 주변 부지에 친환경 스마트팜 사업장을 구축하여 교육과 경험을 통해 농업기술인으로 창업할 수 있도록 지원할 예정입니다. 전국에서 가장 모범적으로 성공할 수 있도록 저희들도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세계적 수준의 인공, 인공지능 특화 데이터 센터 구축, 또 산업융합 집적단지 조성과 같은 명실상부한 대한민국 인공지능의 핵심 거점 도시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에 발맞춰서 우리 중기부도 인공지능 생태계 조성을 위한 특화 창업 플랫폼을 조성해보고자 인공지능 분야 우수 스타트업 그리고 투자자 창업 지원 기관이 한 곳에 모인 에이아이 스타트업 캠프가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광주 지역 경제를 풍요롭게 할 스타 기업들이 이곳 광주 에이아이 스타트업 캠프에서 탄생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규제나 어떤 제도적 제약 없이 마음껏, 어, 꿈을 펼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기획자를 어, 그 교육시키는 그런 정책에 대해 좀 알고 싶습니다.
우리 소프트웨어 인재 키우는 뭐 어떻게 보면 범정부적으로 지금 대작전에 들어갔, 들어갔습니다. 지금 우리 중기부도 어, 그런 프로그램들을 올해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는 게 있고요. 재직하시는 분들이 좀 이직할 수 있는 요인들을 좀 줄이는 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굉장히 많이 기재부하고 많이 이야기를 했습니다. 연내에 어, 그 관련된 조세 조항을 좀 바꾸는 걸로 협의는 받고,
지방에 있는 기업들은 사실 수도권에 비해서 투자자들 만날 수 있는 기회 자체가 사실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저희 기업들이 실제적으로 투자자를 좀 만날 수 있는 기회를 늘릴 수 있는 어떤 그런 것들을 가지고 계시면 좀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하지만 마지막에 가면은 해외 자본들이 대략 들어오, 대거 들어오면서 이제 scale up 하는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자본을 유치하는 거에 있어서 여러 가지 루트나 이런 거는 많이 개발되어 있고 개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들은 좀 잘 어필하시고 또 저희들이 그런 이벤트들을 많이 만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잘 활용해 주십시오. 규제 관련해서 좀 걱정도 많이 되실 거고 또 실증, 실증이 조금 부족한 부분들은 실증 기간을 좀 연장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조금 어, 바른 점이 좀 있으신 것 같습니다. 뭐 같이 우리 중기부하고 힘을 합쳐서 그런 문제들을 해결해 나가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율주행 관련해서 우리 훌륭한 기업으로 성장하실 수 있도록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